안녕하세요. 늘해랑 다육이야기입니다. 자, 요 아이들, 요 야곱세니금입니다. 야곱세니금. 요 아이들 한번 데려와 봤어요. 제가 키워본 적이 없는 그런 아이인데, 올 봄에 영상에서 야곱세니금이 엄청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저 아이 되게 예쁘다, 한번 들여보고 싶다 속으로 이제 막 많이 생각을 했는데, 제가 기회가 되어서 이 아이를 데려왔는데요. 제가 너무 과용을 했나 봐요. 세 포트나 데려왔습니다. 이 아이들을 이렇게 그냥 삽목해서 꽂아도 번식이 잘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제가 세 포트를 데려왔는데 이 아이를 다 하나분에 합식하기에는 너무 많을 것 같고요. 지금 두 포트는 합식해서 키핑장으로 가고, 요 한 포트는 집에서 데리고 있으면서 한번 보고 싶은데 합식을 한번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들이 다 들어갈 수 있을지 한번 보고요. 제가 요 롱분, 나름 롱분인데 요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흙을 먼저 털고요. 수층 깔았고요. 배합토도 어느 정도 채워줄게요. 꽃꽂이처럼 잡아서 한 번에 넣어야 되겠어요. 아이고, 어디서 끊어진 거지?
어허. 어디서 끊어진 걸까요? 그냥 이 아이도 그냥 꽂아주면 될 것 같아요. 꽂아주면 삽목이 될 것 같아요. 이대로 이렇게 그냥 쏙 집어넣어야 되겠어요. 이렇게 쏙 집어넣어서 다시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게 맞아요. 저 아이 긴 아이 하나 때문에 화분을 너무 좁게 하면 나머지 아이들이 뿌리가 숨을 못 쉴 정도로 꽉 너무 빽빽하게 들어가 있어서 안 되겠어요. 이 아이 복토 없이 그냥 가겠습니다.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흙을 또 좀 거칠게 해놨기 때문에 아이들이 지금, 그리고 여기는 얼마나 들어갈까요? 지금 제가 새 뿌리를 남겨놨거든요. 이렇게. 이 아이는 이렇게 이 정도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뿌리가 기니까 조금만 넣을게요. 아이도 화분이 다 커야 할까?
이 아이도 복토 없이 그냥 이렇게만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그냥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 다이소 화분에다가 제가 옮겨 심었는데요. 길게 늘어진 아이들 때문에 롱분을 했는데 그러면 뿌리가 숨을 못 쉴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선 이렇게 조금 항아리 형태로 옮겨 심었습니다. 이 아이는 키핑장 선반 높은 곳에다가 놓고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거 어려운 합식이었어요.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하다고 생각했는데 잎장 떨어지진 않지만 그래도 뿌리도 굵고 이 아이들 줄기가 굵다 보니까 뜻대로 움직여지진 않는 것 같아요. 어려운 분갈이, <laughs> 합식 분갈이 마쳤습니다. 오늘도 해랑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